경기대표 이현화 출전.
자, 하나, 둘!
심판 판정 성공. 기구의 중량 칠십삼 충남대표 양혜경 대기.
무조건 다
충남대표 양혜경 출전. 심판 판정 성공. 기구의 중량 팔십 서울대표 윤정은 대기. 서울대표 윤정은 출전.
그 경기도라고 하면은 그냥 밴드를 먹을 수 있어요.
심판 판정 성공.
아, 네, 괜찮습니다.
기구의 중량 같습니다. 충남대표 양혜경 대기. 충남대표 양혜경 출전.
숨 참고 up! 빨리 해봐! 쭉! 쭉! 다운!
심판 판정 실패. 이 선수의 최종 기록은 칠십삼입니다. 기구의 중량 팔십일, 경기대표 이현화 대기. 경기대표 이현화 출전.
가자 가자! 네! 네! 끌어! 쭉 끌어 끌어! 쭉!
심판 판정
예! 파이어!
성공.
네.
기구의 중량 구십, 서울대표 윤정은 대기.
서울대표 윤정은 출전. 심판 판정 성공. 기구의 중량 구십일, 경기대표 이현화 대기. 경기대표 이현화 출전.
완전 최고! 완전 최고! 가자 가자!
네, 할 수 있어.
네! 완전 최고!
할 수 있어!
끌어!
그래.
심판 판정 실패. 이 선수의 최종 기록은 팔십일입니다. 기구의 중량 구십삼, 충북대표 김가은 대기. 충북대표 김가은 출전.
화이팅! 네, 거야. 시작, 쭉 기다려.
심판 판정 성공. 기구의 중량 구십오, 울산대표 김지희 대기. 울산대표 김지희 출전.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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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지 마. 이리 와, 그대로.
심판 판정 성공. 기구의 중량 구십육, 서울대표 윤정은 대기. 서울대표 윤정은 출전.
들어. 할 수 있어.
심판 판정 성공. 이 선수의 최종 기록은 구십육입니다. 기구의 중량 구십칠, 울산대표 김지희 대기. 울산대표 김지희 출전. 심판 판정 성공. 기구의 중량 구십팔, 충북대표 김가은 대기. 충북대표 김가은 출전.
화이팅! 발목 보고 가슴 피고 위에부터야. 시작! 쭉 빨리 펴!
심판 판정 성공. 기구의 중량 백, 울산대표 이은서 대기.
울산 대표 이은서 출전. 심판 판정 성공. 기구의 중량 백삼, 충북대표 김가은 대기. 충북대표 김가은 출전.
하나 잘했다. 아니.
파이팅!
어이.
할 수 있어.
나.
잘 잡고.
위보고.
가까이 당겨서 위에부터야. 먹어. 시작!
어이.
어, 괜찮아, 해봐. 다시 해봐. 할 수 있어. 아, 괜찮아, 괜찮아.
심판, 심판 판정 실패. 이 선수의 최종 기록은 구십팔입니다. 기구의 중량 백오, 강원대표 김영순 대기.
야, 여시우 데리고 와.
강원대표 김영순 출전.
뛰지마, 뛰지마, 뛰지마.
몸에 딱 붙이고 기다려주세요. 쭉! 다운!
심판 판정 성공. 기구의 중량 같습니다. 충남대표 백수현 대기.
백십오하고 백이십오 한번 해봐.
충남대표 백수현 출전.
가실 거예요? 가실 거예요? 아, 네.
심판 판정 성공. 기구의 중량 백육, 울산 대표 김지희 대기. 울산 대표 김지희 출전.
고!
심판 판정 실패. 이 선수의 최종 기록은 구십칠입니다. 기구 중량 백십, 충북 대표 백경옥 대기.